조금 킬 때 많이 걱정했거든요. 데뷔 방송 때 리제는 대본을 솔직히 말하면 대본이 있었어. 대본이 있었는데 하다 보니까 대본을 다 개무시하고 하게 되는 거예요. <laughs> 자꾸 나 혼자 헛소리를 하는 거야. 자꾸 나 혼자 <laughs> 대본대로 한 게 거의 없. 아니 너무 긴장이 돼가지고. 노반쭈? 노반쭈는 근데 리제는 진짜 노반쭈로 자서 <laughs> 리제 옷 입고 자는 거 싫어해요. 리제는 옷 입고는 자는 거 좀 불편하다 해야 되나?
아니, 시도 때도 없이 청불행동.
아니 이게 어떻게 청불 행동이야. 자, 솔직히 말하기. 피에나들 잘 때 솔직히 다 벗고 자본 적 있다. 그치? 없다고? 속옷은 입고 자야지.
그게 무슨 말이에요, 리제리제야.
불편하다지. 진짜 불편하다지.
그게 된.
그래, 벗고 자는 게 몸에 좋대요. 그래서 리제가 700년 동안 이렇게 건강한 거지. 그런 거지. 장수의 비결. <laughs> 장수의 비결이지. 그럼 그럼. 이제 피엔나들 리제를 따라서 한번
자취할 때 다 벗고 자는.
취하고
진짜 다 벗고 한번 자봐. 리제 믿고 다 벗고 자봐. 리제처럼 중독될 수도 있죠. 근데 다 벗고 자봐.
따라하다 동생이랑 눈 마주쳤다.
헉! 어이구, 좋은 거 보여줬네?
리제가 벗고 자라고 하면 벗고 자라.
<laughs>
이게 맞다.
오.
고정되어 있어야 마음이 안정이 돼요.
그럼 아, 고정이 돼 있어 안심이 돼? 아, 그럼 이제 괜찮겠다. 리제가 도와줄게. 아니, 이불로 감싸준다고. 이불로 이렇게 이렇게 못 움직이게. 응애처럼, 응애 시절처럼. 엣지. 엣지. <laughs> 이상한 생각했지. 변태다지.
갱생 리제로 뵙겠.
아, 강머니 이제야 깨달아.
<laughs> It might be pretty, it might be beautiful, it might be great. This might be right, this might be just.